안녕하세요, 스파이더틴팅입니다. 오늘은 벤츠 E클래스 차량이 썬팅 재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. 요즘 날씨가 워낙 덥다 보니까 이제 조금 저가형 썬팅 필름을 시공하신 분들이 이제 조금 열차단이 잘 되는 고급형 제품으로 바꾸시는 썬팅 재작업 의뢰가 많은데요. 요번에 입고된 E클래스 또한 썬팅 재작업 어, 열 반사 필름으로 상위 등급 필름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필름은 솔라가드 퀀텀 등급으로 진행을 해드렸고요. 전면은 십구 퍼센트, 측면과 후면은 십사 퍼센트 정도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. 이제 썬팅 재작업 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 열선 부분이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기존 필름을 제거할 때 열선까지 같이 뜯겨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열선을 잘 제거하는 노하우를 갖고 있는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으시고요. 보시다시피 열선 나간 데 없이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추가적으로 전면, 측면, 후면 전부 깔끔하게 이물질 없게 제거를 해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. 실내에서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면은 십구 퍼센트 다소 좀 어두운 농도를 선택하셨는데 그래도 충분한 시인성이 확보가 됩니다. 측면 같은 경우는 십사 퍼센트 농도의 시인성이고요. 그리고 이제 벤츠 E클래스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후면, 후면 유리 작업할 시 이쪽 조수석 쪽 하단 부분으로 물이 흐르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그쪽에 이제 배선 뭉치라든지 퓨즈 박스가 있기 때문에 그쪽을 이제 걸레나 물을 흡수할 수 있는 걸로 막고 나서 작업을 진행해야 되는데, 그런 부분을 인지하지, 인지하고 있지 않은 업체에서 작업을 진행하시게 되면 추후에 차량에도 문제의 소지가 생길 수 있으므로 어, E클래스 차량은 작업하실 때 그런 이슈도 있으니 꼭 그런 이슈를 인지하고 있는 업체인지 확인을 하시고 작업을 맡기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은 모두가 완료가 되었고요. 저희 스파이더틴팅 같은, 틴팅 같은 경우는 모든 작업은 일 인 시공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작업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뭐 다른 신차 패키지, 블랙박스, 유리막 코팅, 보조 배터리, 피피에프 등 다양한 시공을 같이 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부분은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